저희 과에는 아주 독특한 성향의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중 유난히 유니크한 분의 일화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얼마나 독특한 분이냐면 이분은 여름엔 아이스크림을 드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름엔 아이스크림이 녹으니까요. 그리고 전주 비빔밥이라고 쓰여진 간판을 보고 아, 금천 비빔밥 맛있겠다 <laughs> 이렇게 라고 읽기도 하시는, 저희 과에서는 통칭 그분으로 통합니다.
들어봅시다. 오.
하루는 과 MT가 학과 사무실 게시판에 게시됐습니다. 그 앞을 지나가시던 그분께서 게시판을 한참 보시더니 아니 무슨 MT를 고등학교에서 해? 이러시며 지나가시는 겁니다. 이상하게 생각한 저는 게시판을 봤습니다. 공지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땡땡과 MT가요. 날짜 몇 년 몇 월 며칠부터 며칠까지, 회비는 뭐 얼마, 장소 추후 공고.
대학을 어떻게 들어간 거야?
추후 공고. 아니 무슨 MT를 고등학교에서 해?
더군다나 공고에서.
사연
진품 명품.